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랜덤 다이스 롤롤. 초월 2.0을 올리자말자 너무 떡락을 해서 초월 3.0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패치된 변이로 인해서 고눈금을 운용하는 덱들이 상당히 큰 피해를 봤죠. 그래서 반대로 그러면 초월도 변이를 들고 가자고 생각을 했고요. 빛을 뺐습니다. 빛을 빼고 변이로 승부를 봅니다. 보시는 대로 조합은 초월, 선물, 적응, 핵, 변이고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초월 암살. 선물을 좀 잘 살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야, 씨. <laughs> 암살만 셋? 선물은 잘랐는데 제 선물도 잘렸죠. 1라운드는 무난하게 뺏기겠군요. 두 번째 건 콤보 정신으로 가볼까요? 자, 합쳐주고 올려주고 합쳐주고. 아이고, 잘못 합쳤죠. 선물은 앞쪽에 두겠습니다. 앞쪽에 두고 얘 둘이서 어그로 빼고 이렇게 두죠. 이렇게 두면 될 것 같네요. 자, 아이고 아깝다. 여기 이걸 변신시켰으면 좋았는데 선물 하나는 열려줘. 열려주고 오케이. 선물이 하나만 열려도 아주 성공적입니다. 자, 다 쓴 녀석들은 합쳐서 없애주고요. 지금 상대방에 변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 합쳐도 괜찮습니다. 뒤쪽으로 쏘죠. 암살 있을지도 모르니까 뒤쪽으로 빼고. 야, 중복으로 맞췄어요. 자, 머릿수에 장사 없죠? 별. 다 쓴 물감들이 눈에 조금 더 잘 띄면 좋을 텐데 눈에 살짝 안 띕니다. 자, 다 쓴 녀석들은 뒤로 빼주고 핵 쏴주고 선물들을 여기다가 붙이죠. 이렇게.
오눈금 뜰 순 없. 아, 오눈금 떴구나. 와, 초월만 딱 피해가는 까비. 아, 선물 터졌어요. 하나는 열리면 좋겠는데? 자유합성이었네요. 자유합성. 선물 열렸고요. 6눈금 초월이 뜨기에는 아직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죠. 자, 저도 5눈금 나왔고 이번 라운드가 조금 중요하겠네요. 이번 라운드에 얼마나, 아니다, 정확하게 맞출 수 있냐 없냐로 갈라지겠군요. 얘한테 이 녀석들이 맞으면 이기는 거고 안 맞으면 집니다. 아, 안 맞았어요. 하지만 콤보 정신이 너무 많이 쌓였죠. 다 나왔습니다. 이번에 6눈금 나와요. 상대방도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굴려서 합성술사로 갑니다. 지금 머릿수가 꽤 되기 때문에 합치면서 가도 충분하죠. 자, 저는 6눈금 나왔고요. 이렇게 합쳐주고, 자, 이걸 다 피하는 건 불가능하겠죠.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상대방 유닛이 8개가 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어떤 일이 일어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8개를 들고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과연 6초월이 떴을까요? 6초월이, 아, 과연 8개가 6초월. <laughs> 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이제 할 수가 없죠. 6초월이 떠버렸어요. 같은 초월이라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제 6초월이 뜬다고 해서 무조건 이기는 시대는 아니에요. 자, 여기 유통기한 다 된 거는 없애주고 선물들 뒤로 빼주고요. 이제 선물 필요 없죠, 사실. 이제 선물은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얘는 뭐죠? 왜 살아있지? 자, 이렇게 해보죠. 과연 상대방은 <laughs> 6적응 비참하지만 끝났죠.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지금까지 초월 3.0 버전을 보여드렸는데 상대방의 변이가 없다면 기본적으로 고눈금 운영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상대방의 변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4에서 5눈금에서 더 이상 안 올립니다. 6눈금을 먼저 띄우면 져요. 상대방의 변이가 있는 경우에 최대한 4, 5눈금 운용을 하다가 필살기로 6눈금 띄워서 한 번에 승부를 보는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몇 번 하시다 보면 감이 오실 거고요. 덱 운용법의 핵심은 선물을 최대한 깔아가지고 핵과 초월이 시간을 벌어줍니다. 선물이 오픈할 때까지. 그리고 변이를 많이 많이 사용해서 상대방 덱에 적응을 많이 깔아가지고 유닛 간의 교전 시간을 늘려주세요. 그러면 선물이 부활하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초월 3.0이 반대로 2.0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월 하시다가 초월이 너무 떡락해가지고 상처받으신 분들은 초월 3.0 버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만족스럽게 플레이가 가능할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